여기는 우리 엄마.
뭐가 좋아서 떠당기냐, 아이.
<laughs> 떠다니는 게 얘네들은 일이에요.
음.
오늘도 우리 엄마가 구피를 보고 어, 새끼와 어미가 이렇게 같이 따로따로 있어요. 우리는 엄마가 아주 새끼가 많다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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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손을 움직이면은 새끼가 쫓아와요. 엄마 손 따라서. <laughs>
복도 많다.
네, 복도 많아요. 여기는 새끼집, 여기는 어미집, 이렇게 따로 해놨습니다.